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쪽파김치 담을 거예요. 쪽파는 칠십 단, 어, 칠십 단을 까서 이렇게 뒤에 보시면 다 씻어서 놨고요. 이제 양념, 양념을 할 거거든요. 지금부터 칠십 단의 양념. 그러면 여기에 이건 채수, 미역, 다시마, 표고버섯, 그리고 어, 저기 파뿌리. 그래서 이렇게 이제 채수를 뽑아놨어요. 왜냐면 식어야 되니까. 그래서 미역, 다시마, 표고, 이렇게 표고. 그래서 채수를 먼저 잡아야 돼요. 지금 올해, 올해 쪽파 김치는 이제 처음 담는 거죠. 근데 이제 쪽파가, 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겨울에 이제 쪽파 심어놨던 거 이제 지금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채수 이렇게 뽑아놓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해야 할 일, 이건 생강. 어, 쪽파에는 마늘은 넣지 않아도 됩니다. 생강은 약간 넉넉히 넣으면 되고요. 생강, 그리고 이거는 풀. 칠십 단이니까 풀은, 어, 저기 밀가루 풀. 이렇게 밀가루 풀 넣고요. 그리고, 어, 액젓. 그리고 요건 매실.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보이죠? 어, 제가 이제 혼자 영상을 찍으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파 김치는 그 다른 부수적인 게 많이 들어갈 이유 없어요. 왜냐하면 부수적인 거 많이 들어가게 되면 파, 파 그 본연의 맛, 어, 맛 때문에 이제 그냥 채소 가지고 최고의 맛을 내기 위해서죠. 그럼 여기에 이제 들어갈 거는, 여기는, 어, 사과 같은 건 안 갈았어요. 그냥 파김치에, 어, 온전한 파김치를 그냥 맛보기 위해서 다른 것. 그 대신 이제 채소에 그 파뿌리가 들어가고 또 파가 지금 파, 파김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열 근, 열, 열 근을 빻았어요. 그러면 여기에 칠십 단에 일단 열 근을 다 써야 돼요. 어, 단이 칠십 단이니까. 근데 이제 쪽파김치는, 어, 액젓이 약간 넉넉히 들어가는 게 맛있어요. 이거 놓으면 그 액젓이 넉넉하지 않으면 좀 밋밋한 맛이 있죠? 그러니까 액젓이 다른 김치에 비해서 좀 낙낙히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집에서 담그실 때, 쪽파김치 담으실 때는 액젓을, 젓갈이죠? 어, 액젓을 조금 다른 뭐 달랑무라든가 배추김치보다는 약간 넉넉히 들어가야 된다. 어, 요렇게 하, 담그시면 돼요. 그럼 이거 놓으면 이제, 어, 쪽파김치 같은 경우는 날걸도 좋지만 참 새콤새콤하게 익으면 익을수록 맛있는 게 쪽파김치죠. 그쵸? 근데 또 반면에 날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입맛 따라 다 다르니까 어느 때는 새콤한 게 더 맛있고 어느 때는 또 그냥 날개 바로 담는 게 맛있고, 어, 계절마다 다 다르니까 계절에 따라서 쪽파김치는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고춧가루가 너무 많아도 텁텁하고 맛이 없어요. 그냥 적당히, 모든 음식은 적당히, 어, 음식을 그 간이 들어가야지, 뭐 한, 한쪽으로 치우쳐서는, 어, 그 본연의 맛을 맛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는 모든, 어, 재료는 적당히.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이 상태는 좀 짭조름해야 돼요. 짭조름. 왜냐? 파는 그냥 절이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 여기서 간이 맞으면 파김치가 싱거워요. 싱겁게 되면, 어, 아무래도 맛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담을 땐 절이지 않고 담그기 때문에 이 양념은 짭조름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간을 좀 봐야 돼요. 그럼 이제 밀가루, 이, 아니, 저기 고춧가루는 좀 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뻑뻑해지죠? 그래서 여기서 간을 보고 싱거우면 이제는 소금 간을 해야 돼요. 네. 그러면 소금 간을, 이게 지금 싱겁거든요. 그래서 저 파가 싱거우니 그 하나도 안 절여졌기 때문에 세 개, 세 개 정도 넣고 이제 여기서 짭조름 해야 된다 그랬죠? 짭조름. 그러면 이제 그걸 풀면서 이제 조금 붉게 한 십 분 정도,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 좀 불게 좀 놔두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어, 쪽파를 양념에 들어가겠습니다. 놓고 그 쪽파가 너무 무르잖아요. 이 양념이 너무 무르면 물이 너무 많이 생겨요. 그래서 되게 되직하게 양념이 너무 물, 묽다. 또 이게 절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양념이 너무 무르면 나중에 물이 많이 생긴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아이고. 그리고 양념은 이 양념, 이 양념은 지금은 짭조름하게 해야 된다. 왜냐, 이렇게 파, 파가 하나도 안 절여졌잖아요. 그래서 그 양념이 좀 짭조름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게 그런데다가 어, 양념을 너무 덕지덕지 발라놓으면 어, 텁텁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묻혀놓으면 이제 포장할 때 골고루 다 들어가면, 근데 이 파김치는 어, 지금 먹어도 맛있겠지만 새콤하게 익어서 어, 드시는 게 더 맛있습니다.
어, 말이 칠십 단이지, 어, 이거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왜냐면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저쪽에 아직 있고, 어, 이쪽에도 아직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용기를, 용기가 너무 작아서 용기 옮기려니까, 어, 마지막 영상을 여기서 찍을게요. 어, 쪽파는 이렇게 담습니다. 이렇게 담아서, 어, 포장을 해서 이 킬로그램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주문하신 거 이제부터 나가기 시작합니다. 고맙습니다. 보현이었습니다. 건강하시고요.